자, 반지름 오 센티미터인 원이고 이 직선 기역, 기역, 기역 니은을 니은 위에 있어. 그 원의 뭐가? 중심들이, 이 원의 중심들이 이 직선 기역 니은 위에 있는데 이때 이 원들이 이렇게 그냥 늘어놓은 게 아니라 다 한 원의 중심을 그 다음 원이 지나게, 그쵸? 자, 이 원의 중심을 그 다음 원이 지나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계속 돼 있단 말이야. 자, 여기 있는 이 원, 첫 번째 원의 중심은 어때? 중심, 중심 색깔을 빨간색으로 칠해줄까? 자, 이 첫 번째 원의 중심을 두 번째 원이 지나도록, 그쵸? 자, 첫 번째 원의 중심을 두 번째 원이 지나고 두 번째 원의 중심을 두 번째 원의 중심을 누가 지나죠? 지금 여기 세 번째 원이 지나도록, 그쵸? 물론 첫 번째 원도 지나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놓으면 어쩔 수 없이 뭐가 생겨요? 교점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쵸? 교점. 교점은 뭘로 표시하죠? 노, 파, 노란색으로 표시할게요. 교점이 이렇게, 교점이 이런 식으로 생길 수밖에 없다. 그쵸? 근데 교점이 생기는 점에, 그쵸? 이 만나는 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 만나는 점을 우리가 교점이라고 하는데, 이 교점의 수가 몇 개다? 백일 개야. 그쵸? 백일 개일 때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원 중심까지 거리를 구하래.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맨 마지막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원의 중심까지 이 거리, 얘가 결국 답이 되는 거죠. 자, 우리 만약 두 개가 있어. 원 두 개가 있으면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원의 중심까지 이, 요게 되겠지? 그리고, 그리고 원이 세 개 있을 때 어때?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원의 중심까지 요건데, 자, 이거는 지금 거리가 몇 센치죠, 이거? 얘는 반지름 하나죠. 그렇지? 지금 반지름이잖아, 이렇게. 반지름. 그쵸? 반지름. 모든 원은 다 똑같잖아. 근데 모든 원의 반지름도 다 똑같은데 지금 원이 두 개만 있을 때는 반지름이 반지름 하나야. 원의 중심은 반지름 하나의 거리죠. 자, 하얀색으로 할게. 반지름. 우리 반지름을 R이라고 표시하거든. 자, 이 R이 뭐다? 오 센티미터죠? 얘가 하나 있는 거야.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두 번째 원의 중심까지는 반지름 하나. 자, 그 다음에 반지, 원이 세 개 있어. 그럼 첫 번째 원의 중심에서 마지막 원의 중심까지 반지름이 몇 개예요? 한 개, 두 개 해서 몇 개 있어? 반지름이 두 개 있죠? 그럼 몇 센치죠? 십 센티미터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뭐냐? 만나는 점의 수가, 점의 수가 백일 개라고, 그쵸? 점의 수가 백일 개야. 지금 점의 수는 선생님이 뭘로 표시했어요? 이 노란색으로 표시했죠? 이 노란색 큰 원으로, 그쵸? 노란색 큰 원의 개수가 몇 개다? 백일 개다. 백일 개일 때 반지름, 그러니까 원의 중심은 몇 센치냐 이거 물어봤는데, 일단 백일 개일 때를 먼저 구해야겠네. 도대체 원이 몇 개가 돼야 백일 개가 나올까? 규칙성을 찾아야 돼, 이건 규칙성. 자, 원이 두 개일 때 교점은 몇 개였어요? 교점은 원이 두 개일 때 두 개였어. 자, 그럼 원이 세 개였을 땐 교점이 몇 개였죠? 노란색이 몇 개 있었어? 한, 둘, 다섯 개. 그쵸? 교점이 두 개에서 어떻게 된다? 세 개가 더 추가, 추가가 돼서 다섯 개가 된다. 자, 그리고 원이 네 개였을 땐, 원이 네 개였을 땐 여기다가 하나 더 그려줄게. 원을. 무슨 원을 그려줄까? 빨간색 원. 빨간색 원 그려줄게. 이게 바로 몇 번째? 네 번째 원이야. 자, 원이 네, 네 개일 때, 네 번째 원이 있을 때 이게 또 교점이 생기겠죠? 교점이 어디 생길까? 일단 이쪽에 하나 생기고 중심 쪽 여기에도 하나 생기겠죠? 원이 네 개면 어떻게 돼? 또 삼이 또 추가가 되죠? 그렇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원이 예를 들어서 원이 열 개야. 원이 열 개. 원이 열 개일 때는 이제 이걸 보니까 규칙성을 좀 찾아낼 수 있겠지. 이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그리고 삼이 몇 개나 있을까? 삼이 몇 개나 있을까? 원이 세 개일 땐 삼이 몇 개 있었어? 한 개 있었죠? 원이 세 개였을 때는 삼이 몇 개 있었다? 삼이 한 개. 원이 네 개였을 땐 삼이 몇 개 있죠? 삼이 몇 개 있어? 삼이 이 한 개를 일 개로 숫자 일로 쓰자. 일 개, 두 개, 삼이 두 개. 자, 그렇다면 원이 열 개 있었을 땐 이 삼이 몇 개가 있을까? 여러분 생각해봐. 원이 세 개였을 땐 한 개, 네 개였을 때는 두 개. 자, 한 개, 두 개, 열 개였을 땐 몇 개일까요? 열 개였을 때는 당연히 삼이 몇 개? 삼이, 삼이 몇 개? 삼이 몇 개요? 세 개였을 때 한 개, 네 개였을 때 두 개, 열 개였을 때 몇 개? 여덟 개가 되겠죠. 오케이?
근데 내가 지금 우리가 지금 뭘 구하는 거야? 백일 개일 때를 구하는 거잖아. 백일, 숫자 백일. 우리 숫자 백일을 보자. 숫자 백일은 우리가 숫자 백일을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 숫자 백일. 이가 있어. 그쵸? 이 더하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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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걸로 나타내 볼게. 백일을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전부 다 어때? 이하고 뭘 더하니까 삼들이 계속 더해졌는데 삼들이 계속 더해졌어. 근데 이 삼들이 계속 더해져서 걔가 뭐가 됐어? 다 더한 게 백일이 됐죠. 근데 이 삼들의 뭉치, 이 삼들 뭉치에다가 이가 더해졌어. 그러니까 백일이야. 그럼 이 삼들만 봤을 땐 우리가 뭐야? 이 삼들만 봤을 땐 뭐가 이에다 뭘 더해야 백일이 돼? 구십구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삼이 지금 삼이 몇 개인지 모르지만 이 삼이 계속 여러 개가 생겨서 삼이 다 더해진 게 구십구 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우리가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어, 식을. 삼이 몇 개가 있어야 구십구죠? 삼 곱하기 몇 개가 있어야 구십구인지 이걸로 우리 구할 수 있지? 그럼 뭐야? 삼십삼이죠. 한마디로 무슨 말? 삼이 삼십사 개 있으면 우리가 숫자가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삼십삼에서 백일이 나온다. 그치? 이 더하기 삼이 계속 있는데 그게 백일이 되려면 삼이 삼십삼 개가 있어야 한다. 그쵸? 삼이 삼십삼 개가 있어야 돼. 그러면 삼이 삼십삼 개가 있다는 거는 원이 몇 개라는 거야? 원. 원이 몇 개라는 거죠? 삼이 삼십삼 개라는 거는 원이 바로 우리 방금 규칙성 찾았지? 열 개였을 때 삼이 여덟 개죠? 그러니까 지금 십과 이 원의 개수와 삼의 개수의 규칙성은 뭐였습니까? 바로 원의 십이, 팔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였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사가 이가 되려면 규칙성이 뭐야? 바로 마이너스 이였지. 삼이 일이 되려면 규칙성 뭐예요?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원의 개수가 우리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쵸? 거기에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를 하면 뭐가 된다? 삼십삼이 된다는 거잖아. 원의 개수에. 그럼 역으로 생각하면 삼십삼에다 더하기 이를 하면 원의 개수가 된다는 거죠. 그쵸? 삼십삼에다 더하기 이를 하면 원의 개수가 된다는 거야. 왜? 원의 개수에서 빼기 이를 한 게 삼십삼이라고. 그럼 뭐에다가 빼기 이를 하면은 삼십삼이 나오냐고. 바로 삼십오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뭐다? 우리 뭘 구했어?
원이 삼십오 개면 삼이 이, 이 식에서 삼이 삼십삼 개가 나오고 삼이 삼십삼 개가 되면은 여기서 구십구가 나오고 구십구에서 이를 더해서 백일 개가 나온다. 요거를 우리가 다시 확인할 수가 있죠. 절대 쉬운 게 아니다. 이거 여러 번 연습해야 돼. 이 사고 방식이 있잖아. 여러분 지금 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사고 방식이 지금 우리가 논리의 흐름, 지금 배우고 있는 규칙성을 찾아서 활용하고 적용하는 거, 지금 원의 개수의 규칙성, 원의 개수와 지금 이 삼의 개수들 사이에 규칙성이 있는 거죠. 그걸 발견하는 거. 그걸 발견해서 문제에 적용하는 거. 그치? 우리가 원하는 상황, 백일 개, 백일 개가 있을 때 도대체 삼이 몇 개가 나와야 하냐, 그때 원이 몇 개냐, 이 새로운 상황에 적용하는 거, 이 능력이 굉장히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무조건 필요한 능력이에요. 여러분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배우는 거지만 이건 나중에 여러분 고등학교 삼 학년 갈 때까지 중요하게 쓰이는 문제야. 중요하게 쓰이는 그런 개념이라고, 그런, 어, 논리 흐름이라고, 수학적인 사고 능력이라고. 이거 반드시 아주 부담 없이 이런 거 생각하는데 부담이 없을 정도로 수업, 수도 없이 연습을 해야 돼. 그래야 여러, 여러분이 나중에 잘할 수 있어요, 공부를. 그렇죠? 나중에 공부를 잘해서 의대도 가고 약대도 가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거야. 이런 걸 아주 잘해야. 자, 아무튼 어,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원이 삼십오 개라는 거 구했죠? 원이 삼십오 개. 그럼 이제 다시 열로 돌아올게요. 원이 지금 삼십오 개인데, 그러면 원이 삼십오 개일 때 도대체 원의 첫 번째 중심, 그러니까 지금 이 늘어나신 게 삼십오 개가 있다는 거잖아. 그럼 첫 번째 원에서 삼십오 번째 원의 중심의 거리는 도대체 몇 개일까? 이것도 새롭게 규칙성이죠. 새로운 규칙성. 원이 두 개일 때는 반지름 몇 개였어? 한 개였죠? 원이 세 개일 때는 반지름이 몇 개였어? 원이 세 개일 때는, 자, 원이 세 개일 때는 반지름이 몇 개? 아까 처음에 했죠? 한, 둘, 세 개일 땐 하나, 둘. 반지름 두 개. 이 알이었지? 그럼 원이 네 개일 때는 반지름 몇 개? 반지름이 삼 알이겠죠? 하나씩 빠지지. 원이 삼십오 개일 땐 반지름 뭐가 되죠? 삼십사 알이 되겠지. 알은 뭐였어? 알은 오였죠? 그러니까 삼십사 곱하기 오를 해서 백칠십이 답이 된다. 오케이?